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rochi 채널의 유희왕 개봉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점프 이천십팔 년 이월 특대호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동봉카드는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 유희왕 아크파이브 코믹스판 오드아이즈의 최종 진화체 몬스터로 이름 그대로 신의 눈 갓아이즈가 되었네요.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유희왕이 아닌 정보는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래곤볼도 넘어가고요. 먼저 Twentieth Anniversary Duelist 박스 수록카드 소식하고 뒤를 보시면 역대 duelist들이 사용한 deck 소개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을 보시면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에 투입한 deck 소개가 있습니다. 다음 장에 보시면 점페스타 이천십구에서 선행 발매한 프리미엄 팩 이천십구 수록카드 소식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장에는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에 발매하는 다크네오 스톰 수록카드 소개입니다. 신규 엑시즈 몬스터인 파이어월 엑시즈 드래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음 장에는 네, 이어서 다크네오 스톰 수록카드 소식도 있습니다. 이번엔 데스티니 히어로랑 초량 카드들이 들어가는 게 눈에 띄네요. 듀얼링크스 쪽은 신규 싱크로 지원이랑 그리고 티라노 캔잔 이벤트 소식이 나와있습니다. 티라노 캔잔 이벤트는 지금 끝났죠. 그리고 그 뒤쪽에는 유희왕 굿즈와 다음호 동봉카드 소식이 나와있습니다. 소울버너와 엑시즈 블랙 프로텍터랑 그리고 블랙메이션걸과 메이실린더 dual field and deck case 세트 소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호 동봉카드인 하이스피드 로이드 싱크로 몬스터인 하이스피드 로이드 카이드레이크, 고레벨의 하이스피드 로이드 몬스터가 발매되네요. 그리고 동봉카드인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이 있는 봉투입니다. 이것도 조심해서 이렇게 자르면 네, 이렇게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이 들어있습니다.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의 효과 해설은 잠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희왕 아크파이브 코믹스도 이제 막바지인데요. 네, 스포일러 방지를 위해서 그냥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지 엔터메가 있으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적용의 Limit Regulation이 나와 있습니다. 그로우업 벌브나 트로이메어 고블린 그리고 파이어월 드래곤이 금지가 되죠. 드디어 금지가 되었네요. 잘가요 파이어월. 네, 그리고 네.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스피드로이드 카이드레이크가 V점프 이천십팔 년 삼월 특대호 동봉으로 들어가니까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동봉 카드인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 효과 해설입니다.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 레벨 십 비속성 드래곤족 특수한 pendulum 효과, 공격 삼천, 수비력 이천오백, ultra rare 카드입니다. Pendulum 스케일은 영이고요. Pendulum 효과는 일. 일 턴에 한번 자신의 드래곤족 pendulum 몬스터가 상대 몬스터에게 공격한 데미지 스텝 종료 시에 발동할 수 있다. 그 자신의 몬스터는 이어서 공격할 수 있다. 이 효과를 발동하는 턴, 자신은 그 몬스터밖에 공격 소환할 수 없다. 몬스터 효과는 이 카드는 통상 소환할 수 없다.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은 일 턴에 한번 드래곤족 pendulum 몬스터를 포함한 자신 필드의 두 장 이상의 모든 몬스터를 릴리즈했을 경우에만 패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할 수 있다. 일. 일 턴에 한번 이 카드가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계산 시에 발동한다. 이 카드의 공격력은 턴 종료시까지 배가 된다. 이. 일 턴에 한번 상대가 마법 함정 카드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자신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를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로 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Pendulum 효과는 자신의 드래곤족 pendulum 몬스터에게 몬스터 파괴 시 이어서 공격할 수 있게 해주는 효과를 부여하는 효과로, 몬스터 효과는 드래곤족 pendulum 몬스터를 포함한 자신 필드의 두 장 이상의 몬스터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패 엑스트라 덱에서 자신을 특수하게 하는 효과와 상대 몬스터와 전투 시 자신의 공격을 배로 하는 효과, 그리고 상대의 마법 함정 카드의 발동 시 자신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그 발동을 무효로 하고 파괴하는 효과입니다. Pendulum 효과의 경우에는 만약 두 장 이상의 몬스터로 공격한 턴에는 발동할 수 없고, 만약 상대 몬스터가 한 장만 존재할 경우라면 추가 공격은 상대에게로의 직접 공격이 됩니다. 또한 만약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이 pendulum zone에 두 장 존재하는 경우라면 이 pendulum 효과를 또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 A의 pendulum 효과를 발동해서 추가 공격을 할 수 있게 하고, 여기에 다시 갓아이즈 팬텀 드래곤 B의 pendulum 효과를 발동해서 추가로 공격할 수 있게 합니다. 즉 한 턴에 세 번 때릴 수 있네요. 무시무시하네. 일 번 몬스터 효과의 경우에는 공격을 배가하는 것은 원래 공격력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추가로 공격이 상승하고 있다면 그 수치를 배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격이 사천이 된 상태라면 공격이 두 배인 팔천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이 번 몬스터 효과는 상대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자신 필드의 pendulum zone에 있는 pendulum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막는 것은 불가능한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재정상 안 된다고 되어 있네요. 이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등장한 오드아이즈의 코믹스 최종 진화체 카드. 이제 유희왕 아크파이브 코믹스의 내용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그리고 마지막 신규 카드가 등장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